거죠. 맞지? 십오 되는 거 맞죠? 맞아? 이백분의 삼백. 이백분의 삼백이고 곱하기 백을 하면 백 하는 거 맞나? 백 하고 그러면 십오. 그렇죠? 십, 아, 백오십이지, 백오십. 네. 그래서 답은 삼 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삼 번 곱하기 백 하는 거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십 번이에요. 그 노년부양비를 구하래요. 아, 총부양비하고 노년부양비 두 개를 다 구해야 되는구나. 그럼 총부양비는, 아, 이거 계산하기 좀 편하게 했는데, 총부양비 일단 영 세에서 십사 세가 이십 퍼센트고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가 오십 퍼센트래. 그러면 육십오 세 이상은 몇 퍼센트일까? 삼십 퍼센트겠지? 네. 그러면 총부양비는 오십분의 이십 플러스 삼십 곱하기 백을 해서 몇이 나와요? 백 퍼센트가 나올 거고요. 그럼 노년부양비는? 노년부양비는 오십분의 삼십이 되는 거죠. 삼십 곱하기 백을 해서 육십 퍼센트가 나올 겁니다. 답은 삼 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사십일 번입니다. 노년부양비를 구하랍니다. 그럼 노년부양비 일단, 어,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니까 육백 플러스 사백분의 육십오 세 이상 하니까 팔십 플러스 삼십이 되죠. 곱하기 백을 하면 몇이 나오냐면 십일 퍼센트가 나올 겁니다. 답은 사 번. 자, 사십이 번입니다. 우리나라 영아 사망률이 감소한다는 의미의 해석. 영아 사망률. 국가, 그러니까 영아 사망률이 감소한다는 건 잘 산다는 거겠지 뭐. 그렇죠? 국가의 가치와 문화의 향상, 국가의 모자보건 영양섭취, 보건 환경의 향상. 어, 둘 다 다 향상인데? 그래도 답은 이 번이라고 하셔야 돼. 문화 뭐 이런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모자보건 영양섭취, 요게 향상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생후 이십팔 일 이내에 사망자 수 감소, 이건 잘 모르겠고, 조사망률의 감소, 이것도 일어날 수도 있겠지만 정확한 해석은 이 번이 되는 거죠. 이 번. 자, 사십삼 번입니다. 저출산으로 정부가 해결해야 할 방안을 보기 어려운 거. 뭐 이건 감으로 잡으셔야지 뭐. 자, 두 자녀 이상 보육료 지원 확대, 장애아 교육비 지원 확대 괜찮습니다. 저소득 가정에게 지원해 준다. 네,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치? 그 다음에 단기 정책으로 아이의 특정 나이에 맞춰, 이게 좀 앞뒤가 안 맞지 않아? 아이의 특정 나이에 맞춰서 하면은 장기 정책 아니야? 단기가 아니라? 그래서 이건 앞뒤가 안 맞아서 틀린 것 같긴 하는데, 여성이 출산 후에도 일할 수 있도록 출산 분, 아, 출, 출산휴가, 분만휴가를 마련하는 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답은 삼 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건 아시지 않나요? 애기 한 명 낳을 때마다 돈 축하합니다. 돈 주는 거 아시죠? 그죠? 근데 이게 한 명보다는 두 명이 훨씬 더 많고요. 세 명도 있고 열네 명째는 몇 천만 원 주던데. 그래서 아, 이거 돈 갖고 장, 장사할 수도, 애기 갖고 장사할 수도 있는데, 며칠 전에 혹시 방송 나온 거 봤어요? 열세 명, 자녀가 열세 명인데, 어, 한 명만 더 낳지. 돈 되게 많이 주는데. <laughs> 근데 하여튼 막 그 스물두 살짜리 큰 아이가 스물두 살이고 막둥이가 한 살이에요. 근데 스물두 살이 그 막둥이를 키우면서 엄마 아빠 보고 한 명만 더 낳긴 하면 자기 가만 안 놔둘 거라 막 그러는데 저는 안타깝게 한 명만 더 낳지. 열네 명째 돈 엄청 많이 주거든요. 하여튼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. 하여튼 답은 삼 번이고요. 사십사 번. 자궁 내 삽입장치의 금기. 자궁 내 삽입장치 그거 하나 물어보고 싶어서 적기. 적기. 며칠? 오 일. 가능기.